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꿀 같은 주말. 저는 오늘 운미새들과 하루를 보낼 거예요. 운미새들이 누군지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보다 많기는 하겠지만 저처럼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의 모임을 운미새라고 저희가 지었어요. 운미새가 뭐냐면 운동에 미친 애. <laughs> 그래서 오늘 운미새들이랑 같이 운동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하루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침 식단? 뭐 말 안 해도 알죠? 근데 오늘은 여기에다 땅콩버터도 넣었어요. 땅콩버터 넣으니까 진짜 그 땅콩 쿠키, 땅콩 샌드 맛 난다니까요? 음. 오늘 같이 운동할 건데 무슨 운동할 거냐면 푸사오를 갈 겁니다. 제가 또 푸사오 좋아하는데 자주 못 가서 너무 아쉬워했잖아요. 주말이니까. 근데 제가 주말 프로그램 가는 건 처음이거든요. 주말에는 할리우드라 해서 사십오 분이 아니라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을 한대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네 명 중에 한 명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 친구랑 둘이서 할 거거든요. 반응이 어떨지 또 기대가 되네요. 어, 그 친구도 엄청 운동을 잘하는 친구랑 시시하다고 느끼는 거 아니야? 운동 마치고는 저희가 대관을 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수다도 떨고 하면서 놀 거예요. 운미새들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예 따로 운미새 특집으로 오늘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요. 저희가 뭐 하고 노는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죠. <laughs> 저는 그러면 마저 먹고 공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 레몬 소금 어린이날에 만든 거 완성시켰어. 나눠줘야지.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은 올블랙으로 맞추기로 했어요. 위에 top은 룰루레몬 프리투비 브라 투 사이즈 입었고요. 이거 뒤에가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입고 운동은 사실 오늘 처음 하거든요. 근데 되게 잘 잡아주네요. 역시 으뜸 언니 인생 브라탑이라고 할만해.
그리고 이 밑에 거는 알로 요가라고 아직 국내에는 출시가 되지 않은, 들어오지 않은 브랜드인데 미국에서 친구가 생일 선물로 보내줬어요. <laughs> 이게 되게 간지나거든요. 여기 보면 되게 패턴이 멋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입고 오늘 약간 블랙팬서 느낌으로 가서 <laughs> 운동하려고요. 그러면 이제 공덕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만나요. 아, 진짜 싫어. 이게 뭐야.
너도 하나 줄까?
아, 나보다 심해. 아, 나도 막, 아. 공덕 도착! 여기로 가면 돼요. 아, 저기도 가야 되는데. 런공덕.
음,
여기 크로스핏장. 아, 아.
회사오 근처에 있는 그거?
도착. 노랫소리가 아주 강하게 들리는구만. 아직 시작 안 했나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이클 타려고. 아, 네네, 네. 잘하셨어요. 티디를 소개해줘.
뭐, 룰루.
어디 거야? 이거 룰루야?
어. 하이도 룰루, 상의도 룰루.
진짜? 아니, 아, 이게 그거야? 그 뭐지?
어, Fast and Fast and Free.
Fast Fast and Free?
응.
나는 알로 요가.
개좋아. 음.
이거 이쁘지?
응. 어, 야, 디자인 괜찮은데?
그치?
응.
개짱 멋있어.
나 안에도 있어, Stronger. 그때 내가 보여줬던 거.
아, 대박. 프리트 뭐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응, 그니까. 그리고 기계가 진짜 예뻐. Good, good.
이제 사이클 타볼까요? 안장이 있고 하나는 안장이 없어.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안장 있는 거? <laughs> 에이씨.
좋겠다. 교대해줄게. 약간 인터벌 느낌. 아, 이게 계속 올라, 아. 체를 하고 왔기 때문에. 그래, 양보. 제대로 느껴졌어. 그래, 야, 이거 박자 잘못 맞추면 튀겨 나갈 것 같아. 좀 어색해.
오늘 뭐가 되게 많아요. 오늘 스테이션이 스물일곱 개가 있나봐. 와, 저거 보수.
야.
아, 이거 미는 거야?
못 밀어.
안 밀리던데? <laughs> 어, 오늘은 살짝 cardio랑 웨이트랑 섞여져 있는 그거예요. 어, 그래도 푸시업은 없다. 다행.
시간 돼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에프포티파이브 공덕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하이레그데이 리딩을 맡은 훈, 그리고 옆에는 반갑습니다.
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십 초. 화이팅! 화이팅!
스위치를 한 번씩 바꿔보면 돼요. 오케이. 자, knee 푸시업 할 때 엉덩이 올라오면 안 돼요. 엉덩이 낮춰야 돼요. 그렇죠. 한 팔에 한 번씩. 푸시업 한 번 하고 한 팔. 푸시업 한 번 하고 한 팔. 그렇죠. 너무 많이 골반이 돌리면 안 돼요. 주 오 일 정도 다섯 번. 화이팅! 오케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
바쁠 때 사진을 봐보자.
지금 운동 끝나고 저희 대관해서 놀 거거든요. 거기로 이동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laughs> 보시다시피 옷을 제대로 못 입었어요. <laughs> 아니 이거 옷을 어떻게 입는 건지를 모르겠네. 내 옷인데 나 내가 모르겠어.
응.
그래서 가서 입으려고요.
사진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아, 외발이야.
짠! 여기 되게 좋다.
그니까.
되게 넓은디? 안녕.
야, 여기 삼각대도 있어. 이거. 귀여워, 심지어.
오.
나도 이따 펼쳐놔야겠다.
안녕. 아, 빨리 나 옷 입히기 챌린지 해줘.
그니까 언니 저쪽에서 나는 어, 뭐야?
빨리. 아, 이거 어떻게 입는지를 모르겠어. 이러고 왔어.
저러고 왔다고?
타잔같이.
<laughs>
아니 이게 이거 이거 그거야. 나 처음 바표 찍은 그 옷.
어, 진짜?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지금?
어.
옷이 뭔가 엄청
얘가 이렇게 이렇게 와야 돼.
이게 어? 어? 벗어봐.
아니, 옷이 엄청 꼬였다.
아.
그치?
이상하지?
이거 아니야.
이런 옷이 아닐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돼야 돼. 약간 이 상태, 이 모양 있지?
아.
아 진짜야! 아!
생일
아 진짜로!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내보냈지. 안 그랬으면 아, 뭔 커피야 이러고 손절했겠지.
예. 아 나는 커피를 왜 시키나 했어! 커피 그냥 배달시키면 되는데 아니 음식을 앞에 두고 어디를 가는 거야?
지금 이승희
어디까지 여기 로타리까지 갔다 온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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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내가 꽃을 사고 싶어가지고.
아, 우리가 우리가 이거를 뺀 생각했을지도 몰라.
어, 어떡해. 아니 진짜.
아, 나는 오히려 꽃 사면서 내가 너무 예쁜가?
어.
아, 나 그 생각했어.
어.
이 약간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다.
그냥 기다리고
그럼 이 감동을 같이 느껴야 되는데.
응. 그니까
대박 사건.
미쳤어, 미쳤어. 드십니까?
오늘의 만찬.
나랑드 탄산수 제로 콜라.
나 나랑도 나랑도.
오케이.
나는 제로 콜라.
뭐야, 콜라 시키라더니.
아, 우리 언니 너무 예쁘다.
베스트. 어, 갑자기 무슨 광고같이.
짠하자.
짠.
짠.
지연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축하해. 아, 맛있다.
아, 여러분 먹겠습니다.
아, 먹읍시다.
심심해 안정.
먹시, 먹읍시다.
너무 궁금해, 이거.
진짜 맛있어.
아, 미쳤어.
왜 이것도 유명한 찜닭이야?
음, 찜닭.
오, 감자.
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음.
운동 후에는 닭이지.
맞아.
음.
힐 언니 이따가 지연이 옷 입혀줘야 돼.
음.
결국 브라탑으로 갈아입었어요.
응. 응. 해줘야 돼.
음. 센스쟁이네.
김밥.
김밥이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냥 머쉬룸 엘에이
이게 엘에이.
맛있어?
음.
바질우동은 되게 묘해.
음?
맛있는데 맛이 없.
음, 맛있어, 김밥.
음.
진짜?
음.
머쉬룸부터 먹어봤어.
음!
음, 맛있다.
그래?
음!
뭔가 첫입에 맛있는데 먹다 보면 아, 아직 이거밖에 안 먹어봤어.
음.
완전 직화지. 대박이지.
마시룸.
제육 불고기 맛 나.
음!
음.
아, 여기 유명한, 왜, 왜 유명한지 알겠다.
음, 맛있다.
주리 오늘 첫 프사 어땠어? 언니한테 말해줘.
음.
아, 오늘 약간 개인전이라서 좀 아쉬웠어.
음, 피티 받고 가서 할 건 아닌 것 같아.
맞아.
하, 하체 피티 받고 가서 할 건 아닌 것 같아.
음.
나 아침 운동엔 절대 안 할 것 같고.
음.
음.
나는 먹어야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섯 시 반에 운동하려면 다섯 시에 먹어야 되잖아?
음.
아.
할만한데 할만하지 않아.
음.
<laughs>
음.
자신만만했잖아.
그니까. 아, 근데 왠지, 아니, 동작이 너무 많아.
아, 오늘이 막
음.
어.
스물 몇 개짜리 아니야? 그치?
음.
팔 개인가?
삼십오 초가 짧, 짧은데 길잖아.
음.
그러니까 그 삼십오 초 동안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뭔가, 아, 이게 되게 길게 느껴지는데 또, 또 빨리 다음 거 옮겨야 되고 약간 이 생각이 있어서 더 정신없게 돼. 어.
정신없지.
맞아, 맞아.
그래서 한, 원래 몇 개야? 한, 음, 음, 한 아홉 개 정도 가보고 싶어.
뭐 아홉 개에서 열다섯 개? 뭐 이렇게 사이인 것 같아.
아, 근데 한 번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래, 그리고 이게
어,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오늘은 좀 특수한
음,
음, 맞아, 맞아.
프로그램이어가지고.
그니까. 음,
근데 그런 거?
그리고 아, 나 오늘 클린 동작 있어서 재밌었어.
음,
나 홍 코치님한테 칭찬받았어.
음. 음.
클린 제대로 한 사람 처음 봤다고.
음.
음,
어제 그거 있었어. 이거 kettlebell 스윙.
진짜? 아, 진짜?
음, 음,
근데 이거 뭐 헤드까지 올리는 거.
아.
음, 음,
그리고 나도 어제 내가 그 지연이 얘기 듣고 막 헬스장에서 혼자 연습했잖아.
음, 음, 음.
음,
그 이후로도 며칠 정도 더 했거든?
음,
그래서 어제 갔더니 막 코치님들이
음.
음.
왜 이렇게 잘하냐고 <laughs>
아, 스윙?
음.
십육 킬로그램 막 들고 하니까.
음.
그 십육 킬로그램 하면은 한 이십사까지는 금방 늘어.
아, 그래?
응. 그 올려, 올리면, 올리다, 아, 어, 나 약간 요령 없이 힘으로 하는 타입이긴 한데.
확실해? 진짜 세다. 세다.
음,
크로스핏 해야겠네.
음, 음.
줄이 진짜 크로스핏 재질인데?
음.
왜 웨이트를 하고 계시죠?
음.
스파르탄도 나갈 거면.
스파르탄 크로스핏이랑 엄청 비사, 비슷한데, 음. 스파르탄 갔다가 크로스핏에 꽂혀가지고 등록하고 그때부터 크로스핏 한 달 하다가 한 달 만에 어깨 부상 입어서 아예 하- 어깨 못 쓰는 사람 한 명 있거든.
근데 모든 운동이
근데 그 사람 그 사람이, 응.
음, 뭐 다른 운동들을 맞아.
조심하면 돼.
근데 약간 그건 것 같아. 그 사람이 한 달 동안 거기에 미쳐가지고 재미, 자, 어, 자신감, 과욕.
음, 맞아. 그건 맞아. 음, 음, 음,
그게 만들어낸 부상이지 뭐.
본인 얘기하는 건가요?
그니까. <laughs> 자기소개한 거야?
음, 자기소개 잠깐 했어.
음,
누가 있어?
비트무 같은 빨 분홍색 예쁘다.
아, 와사비 있어. 맛있어.
음,
맛있지?
음.
맛있지?
음.
다음 주에 또 시켜 먹어야겠다.
그리고 얘네가 직화향을 엄청 잘
음.
음.
낸다.
음, 이거는 저요.
누가 시키자 했어, 셀로마리?
제가 항상 보거든요, 쿠팡에서.
누구야? 나와 빨리.
근데 최소는 화를 내.
왜 화를 내?
이거의 킥은 직화 약간 제육 느낌?
음, 음.
음,
이거는 와사비. 이건
음.
음,
아직 안 먹어봤어.
맛있어.
음, 나도 아직 안 먹어봤어.
맛있어.
난 이게 제일 심심해.
음, 두 개 시켜서 한 개씩 먹으면 되겠다.
아, 운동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아, 맛있어.
여섯 시간 뭐야? 여덟 시간만 아니야?
너 그지? 여섯 시에 밥 먹었잖아.
음. 아, 그러네.
할미들. 아니, 나 어제 늦게 잤는데 왜 아, 눈이 그렇게 떠지는지 모르겠어.
나도 틱 눈이 떠지고 다, 다시 못 자겠는지.
음.
이게 습, 습관이야, 습관.
아, 다섯 시에 눈 뜨고, 아, 자야지, 자야지 하고 다시 눈 뜨고 하면 다섯 시 반이야.
음,
진짜 다이어트 안 하고 이렇게 밥 먹는 거 처음이다, 그치?
음,
음.
음.
오.
이제 다들 그런 이벤트 같은 거 없는 건가?
예.
아,
다 포함?
나 근데 구월인데
아. 근데 구월인가?
음.
시월로 미룰지도 몰라.
음.
아, 커팅 뭐 빡세게 하지도 않을 거고 작년보다 얼마나 발전했는지 정도.
나는 그래서 에르모소에서는 스물아홉 살 때 찍는 게 목표고, 그 전에 motivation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
음, 맞아.
근데 영상을 남기고 싶은 거는 막 살을 빼서 좋은 몸으로 남기고 싶다 이거보다는 그냥 내가 운동하는 거 보는 게 난 제일 재밌더라고.
음, 음, 나중에.
영상에서 막 찍어주잖아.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나 진짜 많이 돌려보고 아 재밌는데?
음,
막 어 그런 약간
아, 그래?
음,
예쁘게 입고 운동하는 영상. 남이 없잖아 옆에.
음,
그러면 나중에 늙어서 보면 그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음,
야, 나 motivation 찍고 싶다.
음. 어차피 못 만들게 하니까 그냥 진짜 body checking? 작년보다 일 년 웨이트 했을 때 근육 얼마나 성장하는지.
근데 나는 왜 스물아홉 살로 잡았냐면 이게 또 초, 초반, 그러니까 이 년 차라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근육이 그렇게 많이 생기는 게 쉽지가
음,
어, 쉽지
않더라고.
맞아, 맞아.
않아, 맞아.
음. 그래서 그냥 이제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운동만 집중해서 하다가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나중에 어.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무릎 좋은 것도 진짜 복이야.
그러니까. 음, 음,
완전 복이지.
스쿼트도 그렇고 나는 크로스핏 하다 보니까 나 무릎 아픈 걸 잘 몰랐거든, 웨이트 할 때는.
맞아. 응, 응, 음,
크로스핏 하니까 뛰고 막 줄넘기 하고 박스 점프하고 그렇게
다 주잖아.
음.
탁 이렇게 바닥에 착지하는 이런 게 있으니까 무릎에 무리가 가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 한라산 갔다가 이제 올라가는데 계속 무릎 아프다고 막 그런 거야.
응, 응.
하, 나는 내려와서도 무릎 하나도 안 아팠거든?
와, 나 내려.
러닝 한번 하다가 이렇게 팍 이렇게 손톱에다가 삐끗하고 한 번 다치니까 뭐 막 이래가지고
음. 아,
나 러닝하면 안 되겠다.
응?
러닝하면 안 되겠다.
천천히, 천천히 뛰면 돼.
크로스핏이 더 위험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러닝 못 할 것 같아.
운동은 재고 없다.
운동은 죄가 없다.
운동 죄가 없어.
음,
내 재지.
어, 내 죄야.
음.
재미, 자신감, 과일.
어.
아유.
진짜 딱 그 세 개가 내가 맞물렸을 때 러닝을 페이스 더 내보겠다고.
음, 음.
그래.
누구 죄야? 누가 입맛 떨어뜨렸어?
누구겠어? 유월 사일에 나지. <laughs> 그녀가.
눈물.
음,
엄청 핫한가 봐.
그니까 이제 이게 크로스핏이 약간 그거 같아.
그니까.
사람 어 좋아, 그러니까 같이 하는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점점 이렇게 빡센 운동?
응.
아, 스트렝스.
음,
어, 거지.
정말 패션 근육이잖아.
어.
<laughs> 근데 그걸 써보고 싶은 거지,
패션 근육.
그치, 맞아.
사람들이.
맞아, 패션 근육과 기능이 다른 것처럼.
어, 나는
맞아. 난 그것 때문에 크로스핏
어,
어, 막 열심히 운동했다.
시작한 거야.
음, 음.
근데 집에서 짜증을 먹다는 나를 보면서 어, 무슨 운동하고
맞아. 지연이는 진짜 T라서 옷 입단 거 봐도
어.
<laughs> 아니야.
아, 나 그 생각해.
좋아. 이거 나 인식한다. 아니, 이, 이, 이 눈썹 뭐야?
진짜? 그 귀엽지? 그거 그거 새를 그린 거야.
눈썹 뭐야?
야,
우리가
어, 귀여워.
빨대도 노란색이야?
귀여워.
처음에
어, 뭐, 왜?
그러니까.
이거 선물 줘야겠다.
그러니까.
뭐, 선물?
등산하네.
아, 귀여워.
등산 알아 진짜?
어.
트랙, 아니 등산은 아니고 트레킹화.
아!
이 합동 선물을 받아주사 러닝 가야 합니다.
맞아. 그니까. 아니, 리복이 되게 잘 나왔거든. 가볍고. 이제 가야 돼.
따라라라따.
아니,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가볍게 돼 있더라고.
근데 안, 안 큰가?
내 것보다.
괜찮나?
응, 이백사십이긴 하거든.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다행이다.
리복 되게 좋은 게 약간 크로스핏
어, 맞아,
맞아, 맞아,
하면은
크로스핏, 원래
맞아.
어, 크로스핏이
크로스핏용이야. 어.
아, 그래?
아니, 크로스핏이야.
리복이거든.
아, 양말 신고 이게 낫겠다.
어, 바꾸자, 바꾸자.
어, 줘봐.
바꿔, 바꿔.
그러면 우리 어디 가는데 산?
아, 사, 관악산 가야지. 사당 코스 한번.
어, 그래.
어, 사당 코스 한번 가야지.
그래, 그 코스 한번 가야지.
알겠습니다. 받았는데 가야지. 내 염치가 있지. 우리 관악산 갔다가 오월에 김밥 먹으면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 한 정말
나이스. 음. 오! 아니, 딸기 있어?
그럼요. 딸기 쇼트케이크인걸요. 이게 딸, 딸기 놀려 보려고.
왜?
야, 공공이
아니, 딸기가 아직도 있어?
그니까.
진짜?
다행이야.
지연이 생일인 거 눈치 챈 거지.
응.
감사합니다.
귀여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와.
근데 여기 가서 먹어도 좋겠더라. 사람 아무도 없던데?
그니까.
어, 사람 없고 되게 넓지 않아,
음.
그니까.
생각보다?
아니, 냉동이야. 오래된 딸기 막 아니고.
어어어.
어.
괜찮은데?
취한 딸기 아니야.
어.
깨알 이런 아몬드 막 이런 거.
음.
음, 예뻐.
아몬드랑 먹어야 돼.
사실 여기에 초코 딸기가 있었으면 그걸로 했을 텐데.
아, 그럼 완벽하지.
그게 없었어.
음. 그래서 아까 내가 지은 언니가 고생하네 이렇게 보냈던 게, 아, 우리 언니
근데 안 무너졌어.
음.
케이크도 들고 오고 제일 먼저 도착해. 산성비, 산성, 산성비 좋은데.
어.
내가 등산 가성비 진짜 좋은 데인데 하나도 안 험한데 경사가 이래.
어.
한 시간 동안. 아무튼 빠르게 교환을 해서.
아, 나 내일도 애들이랑 산 가는데.
뭐? 우리 뭐야?
아, 장난 아니지?
예뻐.
어, 잘 나왔어.
어, 잘 나온다.
대박.
또 뭐야?
나 매트콘 사야 되는데.
어, 매트콘 사! 이거 매트콘인데?
어.
눈 돌아가는 그녀들. 러너들. 저는 러닝화에 관심이 없어요. 안 뛸 거기 때문이죠.
어, 잠깐만.
나는 나는 메트콘. 메트콘. 여러분 메트콘 사세요. 크로스핏 하세요.
룰루 top 생각보다 엄청 괜찮지 않아?
이제 우리의 찐 목적을 달성하러 갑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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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아니 나 이거 top 입고 산책했다가 자연 태닝은 이래서 안 돼요.
빰빰 어, 이거 봐. 나 여기.
안 돼, 안 돼. 자연 태닝 안 돼.
어. 두두.
룰루레몬 다다다 다다다다다. 여기가 트레인 쪽이고 여기가 룰루인데 저는 룰루 라인을 제일 좋아해요. 근데 색이
이미 샀어요.
아 되게 빠르시네요?
온라인으로, 아니 이거 온라인으로 구매한 거 한번 입어보려고.
아 온라인 샀어요? 아니 뭘 그 손에 뭘 많이 들고 있어.
저 이거 지금 다 피팅해볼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이쁘다.
그치?
응.
아니 이거 말고 약간 crop top 같은 것들 있거든?
어, crop top 이거 이거?
걔네가 진짜 찾아볼까? 그런 게 진짜
와 근데 이거 이쁘다. 이거 뒤에 메쉬 너무 예쁜데? 이거 그냥, 그냥 브라인데? 이것도 너무 예쁘다 디자인. 와우.
요거 칠만 팔천 원 나오셨고요.
네.
혹시 방어 쇼핑 필요하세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주차하셨나요?
언니는 뭐 샀어? 레깅스? Top. Top, top, 레깅스.
Top.
아, top? 다 top 샀네?
어. 어.
다음엔 이거 입고 만나서 운동하는 걸로.
어, 좋아.